안녕하세요. 넥필 적응은 잘하고 계신가요? 언제나 그랬듯 호불호가 확실하게 갈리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크로스나 퍼터 심리전 위주로 게임을 하셨던 분들은 당연히 만족스럽지 못한 패치라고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최근 며칠간 게임을 해보면서 여러 얌생이 루트를 찾고 있었는데 일단 한 가지를 찾았습니다. 한번 보시죠. 사실 뭐 사이드를 찢는 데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은 전혀 없으셨을 거예요. 근데 이게 tier가 올라가면 어느 정도 다들 대비를 하고 있지만 이 패턴은 대비를 할 수가 없다라는 게 포인트죠. 조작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제트큐더블유인데 제트큐더블유가 아니고 큐제트더블유입니다. 더 정확하게 표현하자면 큐제트더블유입니다. Q를 누르자마자 바로 제트더블유를 누르는 거죠. 이게 전 패치 때는 사이드 스루 속도가 느려서 같은 패턴을 쓰더라도 수비수가 먼저 잡게 됐었는데 현재는 패스의 속도가 매우 빨라졌기 때문에 연결이 가능하게 됐습니다. 그럼 언제 쓰는지 상황을 좀 자세히 들여다보죠. 그냥 막 쓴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일단 확률을 조금 더 높이려면 수비수와 공격수가 붙어있는 상황을 찾는 게 중요합니다. 우리가 보통 공격을 하다 보면 영상처럼 공격수와 수비수가 딱 붙어있는 상황이 빈번하게 나오곤 하죠. 이때가 타이밍입니다. Q를 누르자마자 바로 제트더블유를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원리는 간단합니다. 내가 뛰는 모션과 동시에 제트더블유가 나가다 보니 상대는 커서를 미리 잡고 내려가고 있는 상황이 아니라면 절대로 쫓아올 수가 없게 되는 거죠. 근데 이게 아다리만 잘 맞으면 센백까지 역동작에 걸려 중앙까지 깊숙하게 파고들 수도 있는 상황이 나온다는 겁니다. 이걸 조금만 더 응용해보자면 영상처럼 Z키를 사용해서 상대 풀백이 강제로 역동작에 걸리게 만드는 것도 좋습니다. 그렇다면 command가 Z, Q, 제트더블유가 되겠죠. 꼭 사용해보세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끝! 아참! 올해부터는 일 대일 강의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용 방법은 네이버에 크몽이라 치고 들어간 후 검색창에 창희라고만 치시면 나옵니다. 자세한 건 아래 댓글에 링크 올려놨으니 확인해주세요.